안녕하세요 여러분, 누나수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수와 로그 내용을 나가볼게요. 일단 지수는 무엇이냐 하면요. 2의 제곱은 2 곱하기 2의 제곱이죠. 2 곱하기 2 곱하기 2는 2의 세제곱입니다. 이랬을 때 위에 있는 이 작은 수 2랑 3 얘를 지수라고 부르고요. 아래에 있는 2, 3, 2, 2, 이 큰 수들을 우리가 밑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중학교 때요. 제곱근이란 단어를 우리가 배웠는데요. 제곱근이란 뭐냐면요. 어떤 수를 제곱해서 뭐 a가 되는 x, 이걸 우리가 제곱근이라고 배웠어요. 예를 들어서 x를 제곱하면 a가 된다. 자, 그럼 될 수 있는 x는 무엇이 될까요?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a가 있겠죠. 이런 수들을 a의 제곱근, 제곱해서, 제곱은 뭐냐? 두 번 곱해서 a가 되는 수들, 이것을 우리가 제곱근이라고 불렀습니다. 이제 고등학교니까 조금 더 나아가서 이제 거듭제곱근을 배워봐야겠죠. 거듭제곱근은 무엇이냐? 자, x의 n제곱은 a라고 했을 때 x를요, a의 n제곱근이라고 합니다. 자, 얘는 n제곱한 것은요, x를 n번 곱한 거예요. 그랬을 때 a가 된다. 그죠? n번 곱해서 a가 되는 그 x를 a의 n제곱근이라고 부르고요. 예를 들어서 x의 세제곱은 7이다 하면 x를 3번 곱해서 7이 되는 거죠. 그러면 x는 7의 세제곱근이다. 4번 곱해서 7이 돼요? 그럼 x는 7의 4제곱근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거를요, 우리가 그래프를 통해서 이 제곱근이 n번이 짝수번 곱해졌을 때와 홀수번 곱해졌을 때를 그림으로 나눠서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얘는 그럼 대표선수로 y는 x제곱 그래프, 대표선수 y는 x세제곱 그래프를 놓을게요. 그럼 제곱 그래프를 넣으면요, 이 a라는 수가 a요, 요 a가 양수일 때, a가 0일 때, a가 음수일 때 세 가지를 나눠서 볼 수가 있죠. A가 양수일 때는 무엇이냐면, 자, 만나는 점이요. 이 a라는 이 선과 y는 x 그래프가 만나는 이 점들이 바로 제곱근이 됩니다. 거듭제곱근이. 근이란 말은 무슨 뜻일까요? 근은 해, 방정식의 x값 이런 거 우리가 근이라고 하잖아요. 똑같아요. 거듭제곱근이라 함은, 자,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 만난 이 점들, 이것을 우리가 거듭제곱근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럼 그었을 때 만나는 것은요, 얘네죠, 얘네들. 그러면은 얘 쭉 내리면요, 자, n제곱해서 a가 되는 수는 n제곱근 a, n제곱해서 a가 되는 수, n제곱근 a죠. 예, 두 점에서 만납니다. 얘는요, 한 점에서 만나죠. n제곱근 a는 한 점에서 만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를 4라고 놓을게요. 여기서 4. 그러면 4는요. 제곱해서 4가 되는 수는 뭐가 있을까? 플러스 2, 마이너스 2 두 가지가 있죠. 그럼 이 점이 플러스, 이 점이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세제곱은 자, 4는 조금 복잡할 수 있으니 8이라고 놓을게요. 그럼 세제곱해서 8이 되는 수는 뭐가 있을까요? 2죠. 2. 자, 허수도 물론 있어요. 있지만 우리는 실수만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허수는 제외하겠습니다. 0일 때는요. 여기도 한 점에서 만나고 여기도 한 점에서 만나요. 그 다음 마이너스일 때 짝수 제곱한 수는요. 무조건 양수가 나오기 때문에 음수일 경우가 없습니다. 하지만 음수인 경우는 이때는 되죠. 이때는. 네, 제곱해서 마이너스 8이 되는 수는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8이 되는 수는 마이너스 2예요. 마이너스를 3번 곱해보세요. 마이너스 8이 나오죠. 네. 그 다음 이제 거듭제곱의 성질로 넘어갈게요. 자, 전제 조건은 얘는 항상 양수이다. 네. 음수가 아니다를 전제로 하고 우리가 계산합니다. 음수면 왜? 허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이에요. 허수. 자, n제곱근 a를 n제곱하면은 a가 된다. 뭐가 든 예를 들어서 제곱근 2를 두 번 곱해요. 그러면은 제곱근 2 곱하기 제곱근 2. 자, 이 뜻은 뭐냐면요. 제곱해서 2가 되는 수란 뜻이에요. 근데 얘는 두 번 곱했잖아요. 그럼 뭐가 될까? 2가 되겠죠. 맞죠? 다음. 자, 같은 지붕이에요. 그치? n제곱근 n제곱이면 하나의 지붕으로 묶어서 계산을 할 수가 있다. 예를 들어서 자, 세제곱근 2 곱하기 세제곱근 4예요. 그럼 세제곱근 2 곱하기 4죠. 그러면은 세제곱근 8이에요. 8은 2의 세제곱이죠. 자, 이 지붕과 요 안에 진수, 밑이죠. 밑에 지수가 같으면요. 이렇게 상쇄가 됩니다. 2로 뿅 나오는 거예요. 2 맞죠? 그 다음 같은 지붕 아래 있을 때는 나눠줬을 때 같은 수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요. 제곱근 2 나누기 제곱근 8. 얘는 제곱근 2로 묶어서 계산할 수가 있어요. 그럼 8분의 2죠. 제곱근 4분의 1이다. 근데 4분의 1은 어떤 수의 제곱수인가요? 맞죠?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은 4분의 1이니까 얘는 2분의 1의 제곱이에요. 얘 없어질 수 있잖아요. 2분의 1이다. 그 다음 4번 볼게요. 자, 얘는 n제곱근 a의 전체 m제곱은 이 지수가요. A의 요 안에 들어갈 수가 있다는 소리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곱 2의 세제곱이에요. 그럼 이 3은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2제곱 2의 세제곱. 그래서 2, 8. 얘도 더 쪼갤 수 있지만 일단 여기서 생략할게요. 네. 다음 5번 볼게요. 자, m제곱근 n제곱 a는 같은 지붕 선상에서 n과 m을 곱할 수가 있다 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3, 2는 6, 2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소리죠.
다음 넘어가서 이제 지수 법칙으로 넘어갈게요. 자, 지수 법칙은 뭐냐면, 자, 자연수가 이제 정수로 확장이 되고 정수가 유래수에서 확장이 되고 유래수에서 실수로 확장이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얘는 지수 법칙의 확장이죠. 자연수에서 정수가 되기 위해서 추가되는 게 뭐가 있을까? 0이랑 음의 정수가 있겠죠. 정수에서 유래수로 나갈 때 추가되는 것은 분수랑 n분의 1, 뭐 n분의 m이 있겠죠. 실수 여기 부분 생략하겠습니다. 그러니까 0의 제곱일 때랑 마이너스 1의 제곱일 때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 앞단에서 우리는 자연수의 거듭제곱만 우리가 취급을 했잖아요. 더 확장하기 위해서 0과 마이너스 1을 생각해 볼게요. 모든 수의 0제곱 1입니다. 그냥 받아들이세요. 1의 0제곱도 1이고요. 100의 0제곱도 1이에요. 그냥 받아들이고요. A의 마이너스 1제곱은 A분의 1이다. 마이너스 1제곱은 역수를 의미하는 거예요. B의 마이너스 1제곱은 B분의 1이다. 자, 그 다음 여기 마이너스 1을 마이너스 n으로 바꿨어요. 그러면 똑같이 A분의 1꼴이 되고 이 지수는 여기요. 분모의 플러스 모양의 지수 모양으로 바뀝니다. 여기까지도 받아들이세요. 자, 그러면요. 자, A의 n분의 1제곱은 뭐가 될까요? 얘는 같은 수를 n번 곱하면 A가 되는 수예요. 그럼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뭐 n제곱은 A랑 같은 거죠. 얘도 같다는 거는 받아들이고. 그러면요. n분의 1에 m이 하나가 추가가 됐습니다. 앞에서 배웠듯이 m은요. 루트 안으로 끌고 들어갈 수가 있어. 그래서 n제곱근 A의 m제곱이다. 다 받아들이세요. 그 다음 ax제곱 곱하기 ay제곱은 x 플러스 y다. 예를 들어서 2의 1제곱 곱하기 2의 제곱은요. 2의 1 더하기 2는 3이죠. 정말 그런가 볼까요? 2 곱하기 4는 8. 아, 네, 맞습니다. 그 다음 2의 a의 x제곱 나누기 a의 y제곱은 ax 마이너스 y제곱이다. 얘는 2의 뭐 세제곱 나누기 2의 제곱이에요. 그럼 얘는 2의 1제곱이 되겠죠. 3에서 2를 뺐으니까. 8 나누기 4는 2 맞죠? 그 다음에 ax제곱 y제곱은 xy를 한꺼번에 곱한 거랑 같다. 정말 그런가 볼까요? 2의 제곱의 세제곱은요. 4의 세제곱은 4, 4, 16, 64죠. 2의 6제곱과 같다. 맞죠? 2의 6제곱도 64니까. ABx제곱은 AX제곱 BX제곱 같다. 그런가 볼까요? 2 곱하기 3의 제곱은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6의 제곱은 36이고 4 곱하기 9도 36 맞죠? 그 다음 2분의 3, 자, a분의 bx제곱은 ax제곱분의 bx제곱 같다. 이거의 제곱은요, 2의 제곱분의 3의 제곱 같은가 한번 볼까요? 4분의 9, 4분의 9 같은 값이 나옵니다. 그 다음 이제 로그로 넘어갈게요. 로그. 자, 로그는 간단히 말하면요, 지수의 역연산입니다. 그러니까 지수를 거꾸로 하면 로그가 되고 로그를 거꾸로 하면은 이제 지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게 ax제곱의 n이라는 거 배웠잖아요. 이 지수인 x가 앞으로 뿅 나와요. 내가 주인공이야 하고 앞으로 나오죠. 그러면은 아까 여기 밑 지수라고 했죠? 로그라고 일단 쓴 다음에 밑이었던 a가 여기서도 밑으로 똑같이 가요. A. 그리고 이 중에 빠진 게 이제 뭐 n이죠. n이 이제 진수라는 이름으로 여기 딱 씁니다. X는 로그 a의 n. 얘도 외우세요. 네. 이제 로그를 배우면서 추가되는 게 밑조건과 진수 조건이 있어요. 자, 밑조건은 1은 아무리 거듭 제곱해도 1이기 때문에 얘는 밑은 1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요, 우리는 실수만을 다루기 때문에 a는 0보다 큽니다. 얘가 마이너스가 되는 순간 n은 뭐예요? 허수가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실수만 다루기 때문에 플러스인 것을 아무리 제곱해도 음수가 될 수가 없죠. 진수 또한 0보다 큽니다. 이게 진수 조건이에요. 그다음 로그의 성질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모든 수의 0제곱은 1이라고 우리 앞에서 배웠죠. 그럼 0을 여기도 뿅 가지고 오고, 그 다음에 밑은 밑으로, 진수는 진수. 자, 로그 A의 1은 0이다. 외우시고요. A의 1제곱은 A죠. A 한 번 곱하면 A다. 여기 지수가 1. 여기 뭐 밑이 밑으로 가고 얘는 남은 건 진수. 로그 A의 A는 1이다. 즉 밑과 진수가 같으면 항상 1이 된다. 그 다음 로그 MN은 로그 AM 플러스 로그 AN. 그 다음에 나눗셈은 뺄셈으로 쓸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로그 M의 R제곱은 요 뭐예요? 진수의 지수는 분자로 나갈 수 있다. R 로그 AM이다. 자, 근데 이제 우리가 로그의 밑의 변화를 배울게요. 여기서 이제 제가 증명도 좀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앞에까지 공식은 그냥 받아들이고 외워야 되는 것이고, 얘는요, 약간 어느 정도의 논리를 가지고 접근하면 됩니다. 로그 A의 B는요, 자, 밑이 C인 것으로 이렇게 분모 분자로 쪼갤 수가 있습니다. C는 당연히 0이 아니고 C는 1이 되면 안 되겠죠? 밑 조건이요. 자, C로 해서 밑이었던 A는 분모의 진수가 되었고요. 진수였던 B는 분자의 진수가 되었습니다. 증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로그 A의 B를 X라고 놓을게요. 로그 C의 A도 Y라고 놓겠습니다. 얘를 지수로 바꾸면은 X는 지수, 밑은 밑, 얘는 진수죠. Y는 지수, C는 밑, 그 다음에 A죠. 그러면요, AX는 B고요. C의 Y제곱은 A예요. 그러면 B는요, AX제곱이죠. 이거 그대로 갖다 왔어요. 잘 지금 속도가 좀 빠르다고 생각하면요, 중간중간에 일시정지 누르고 이해하고 넘어가도록 해요. 자, B는 AX제곱. 근데 A는 C의 Y제곱이래요. A 자리에다가 C의 Y제곱을 넣었습니다. 그거에 원래 있던 X제곱, CXY제곱이죠. 그럼 B는 CXY제곱이에요. 얘를 로그로 바꿔볼게요. 지수였던 XY가 여기로 나오고요. 로그 밑이었던 밑, 진수는 여기요. 네. XY는, 근데 X는 아까 뭐라고 했죠? 로그 A의 B. Y는 아까 뭐라고 했죠? 로그 C의 A예요. 그 수가 로그 C의 B래. 양변을 로그 CA, CA로 나눠줬어요. 없어지죠. 그치? 그래서 남는 것은 아까 했던, 그쵸? 없어지면 남는 것은 로그 A의 B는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B다. 다음 밑변환의 응용, 활용으로 네 가지 공식을 더 추가하겠습니다. 로그 A의 B는요. 자, 아까 밑을 0보다 크고 1이 아닌 아무거나 뭐예요? 밑을 바꿔서 분수로 표현할 수 있다고 아까 배웠잖아요. 그래서 밑을 B라고 놓을게요. B. 자, 밑과 진수 같으면 1이 되죠. 자, 로그 A의 B는 로그 B의 A다. 자, 여기서는요, 진수였던 B가 밑이 되었고요. 밑이었던 A가 진수가 되었습니다. 얘는요, 그러면 양변에 로그 B의 A를 곱해주면요, 로그 A의 B, 로그 B의 A를 곱하면 1이 된다. 엇갈리면 이제 1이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 2번 공식 볼게요. 로그 A의 B 곱하기 로그 B의 C는 로그, 자, 이 식을 밑변환 공식으로 바꾼 거예요. 그쵸? C가 요 밑을 A로 하는 로그로 밑변환 공식으로 바꿨어요. C, B, 그러면 얘랑 얘랑 없어지잖아요. 로그 A, C다. 다시 말하면 로그 A, 여기 있죠? A의 B, B의 C면요. 자, 여기서 A는 이쪽으로 가고 B는 없어지고 C는 이 진수로 옮겨집니다. 그 다음 3번 공식 볼게요. 로그 A의 M제곱, B의 N제곱. 즉, 자, 여기 밑에도 지수가 있고 진수에도 지수가 있어요. 각각을 밑변환 공식으로 네, 쪼개볼게요. 밑이 A인 것으로 얘는 분자, 분모로 쪼개졌습니다. 여기 지수였던 M과 N이 이로 나왔어요. A의 B, A, A. 얘는 1이잖아. 1. 얘는 여기 가죠. 즉, 다시 쓰면은 밑에 지수는 분모로 가고요. 진수의 지수는 분자로 갑니다. 마지막 네 번째 공식이에요. A는 C X제곱이래요. 자, 얘를 우리가 로그로 바꾸면은 X는 로그 밑 C의 진수 A다. 자, 근데 로그 B의 C를요, 한번 바꿔보고 싶습니다. 그러면요, 자, A는 C X제곱이에요. 근데 X는 로그 CA예요. 그러면은 A 자리에 C의 로그 CA, 그쵸? 얘를 여기 넣은 이 상태를 여기다 넣었어요. 자, 그럼요. 지수끼리 이제 곱셈이 되죠. 근데 B의 C를 밑을 C로 하는 요 분수로 바꿀게요. 그쵸? C의 B, C의 C. 자, 여기서 없어지는 거 있나요? 얘가 1이 되겠죠. 1. 그러면은 남는 것은 로그 C의 B분의 C의 A다. 그러면은 얘는 밑변환 공식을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다시 바꿀 수 있겠죠? 얘는 분모의 진수는 진수로, 분자의 진수는 밑으로 바꾸면 이렇게 되죠. 따라서 A의 로그 B의 C는 C의 로그 B의 A다. 자, 요 A가 이쪽으로 옮겨졌고요. 이 C가 이쪽으로 옮겨졌습니다.
상용 로그 나갈게요. 상용 로그란 밑을 10으로 한 로그입니다. 10은 생략 가능하죠. 밑이 10이죠. 10. 로그 10의 n은 10을 생략해서 로그 n으로 쓸 수 있다. 자, 이 상용로그에서 꼭 기억해야 되는 내용을 정리해봤어요. 10의 1제곱은 10이다. 자, 얘를 로그로 바꾸면요. 1. 1은 뭐다? 로그 밑은 밑으로 10의 진수이다. 10을 생략 가능하니까 로그 10은 1이다. 그다음 로그 10의 n제곱은요. n이 앞으로 뿅 나와서 로그 10의 10. 근데 얘는 1이라고 했잖아. 밑과 진수 같아도 1이고요. 로그 10은 그냥 1이에요. 따라서 n이 된다. 근데 10을요 우리가 2 곱하기 5의 곱셈으로 쪼갤 수가 있습니다. 로그 10은 로그 2 곱하기 5이다. 근데 로그 10은 1이라고 했잖아요. 로그 2. 자, 로그의 곱셈은 덧셈으로 쪼갤 수가 있다. 로그 2 플러스 로그 5이다. 자, 로그 2는 1 마이너스 로그 5고요. 이건 어떻게 했냐? 자, 여기서 얘를요 빼줘. 로그 5 빼줘. 로그 5. 로그 5는 얘는 로그 2만 남잖아. 가지고 와요. 얘는요. 양변은 로그 2를 빼줘. 없어지죠. 남은 건 로그 5는 1 마이너스 로그 2다. 이렇게 우리가 나중에 계산할 때 쓸 수 있으니까 꼭 기억해 두기로 합시다. 자, 그리고 n이란 수는 항상 a 곱하기 10의 n제곱 자연수예요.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근데 a란 수는 1과 10 사이의 수, n은 정수. 예를 들어서 324는 3.24 곱하기 10의 제곱이죠. 0.0324는 3.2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이다. 그래서 이런 수를요, 우리가 로그로 나타내면은 로그 a의 10의 n제곱이고 로그 a 플러스 10의 n제곱이니까 로그 a 플러스 n이다. 자, 이 a는 로그 a라는 수는 0과 1 사이의 수고요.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은 수. 얘는 정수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지수함수입니다. 앞에서 우리가 지수 로그를 배웠고요. 이제 함수로 연결을 시켜 봅시다. 지수함수는 자, 지수함수는 뭐죠? y는 ax제곱 이 꼴이잖아요. 근데 a가 1보다 큰 경우랑 a가 0과 1 사이에 있는 경우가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대표 선수로 y는 2x제곱을 한번 그려볼게요. 1일 때 얘는 뭘 지정하죠? 1을 대입하면 2잖아. x 1을 대입하면 2. 2일 때는 4. 그래서 이렇게 증가한 함수가 되겠죠. 자, 반면 0과 1 사이에 있을 때는 예를 들어서 y는 2분의 1의 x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1을 대입하면 2분의 1이죠. 2를 대입했을 때 2분의 1. 그쵸? 2를 대입하면 4분의 1. 감소하죠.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은 2분의 1에 마이너스 1은 2의 마이너스 1이죠. 2분의 1이. 마이너스 1. 플러스 1로 바뀌니까 2가 되겠죠. 2. 오히려 이쪽이 더 커진단 말이에요. 그럼 x가 커질수록 y값은 감소한다. 여기서는 x가 커질수록 y값은 증가한다. 이런 함수를 증가함수, 감소함수라고 우리는 부릅니다.
자, 정의역은요, 둘 다 실수예요. 보세요. 마이너스 플러스까지 다 해당이 되죠. 치역은 양의 실수. 얘는 0 이상만 우리가 취급하고 있죠. A가 1보다 크면 증가함수, A가 0과 1 사이에 있으면 감소함수이다. 그 다음에 그래프는 얘는 무조건 0,1 지나가. 왜? 모든 수의 0제곱은 1이니까. 그리고 1을 대입했을 때는 자, 2, 미친 그 값을 지나갑니다. 1, 1, 2, 1, 2분의 이렇게 지나간다고 얘기했죠. 점근선은 무엇이죠? 점점 가까워지지만 결코 닿지 않는 점근선은 X축이에요. X축. X축에 점점 가까워지지만 둘 다 닿지 않죠. X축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y는 0이다. Y는 로그 ax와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죠. 얘를 그래프를 이따가 그릴 거예요. Y는 x라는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면요. 여기서 이렇게 대칭된 이 그래프가 y는 로그 ax가 됩니다. 여기서는 이 그래프와 대칭되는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y는 로그 ax가 된다. 자, 지수함수의 대칭이동과 평행이동을 볼게요. 자, 첫 번째 대칭이동 볼게요. Y는 로그 ax, a가 1보다 클 경우를 일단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X축 대칭은 뭐냐? Y를요, 부호로 바꾸는 거예요. X면은 Y, 그러니까 뭐야? 자기 말고 대칭되는 상대의 부호를 바꾸는 게 대칭이동입니다. 마이너스 y는 ax제곱. 따라서 이게 된다. 정말 y축에 접었다 피면은 이런 모양이 되죠? 네, 맞죠? 다음 y축 대칭이동은요, x를 마이너스 x로 바꾸는 거예요. Y는 x, a의 마이너스 x제곱. 근데 얘는 a 마이너스 1의 x제곱이잖아요. a 마이너스 1은 역수, a분의 1의 x제곱. 뭐가 된다? 마이너스 a가 이거죠. 잘못 얘기했습니다. X축 대칭이동이 이거고요. Y축 대칭이동이 여기 되죠. 다음 원점 대칭은 자, 예, 이쪽이죠. Y는 마이너스 x, x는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y는 a의 마이너스 x이다. 계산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평행이동. 자, a의 x제곱인 그래프를요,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 시켰어요. Y는 a의 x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n이다. 얘는 우리가 배웠던 유리함수, 무리함수랑 똑같죠. 플러스 m만큼 이동시키면 x 마이너스 m. 원래 여기는 y 마이너스 n이에요. 플러스 m만큼 이동시키면 y 마이너스 n. 얘가 이쪽 우변으로 가면서 플러스 n으로 바뀐 거죠. 그러면 이렇게 x축으로 이만큼 이만큼 y축 옮겼어. 그럼 점근선이 뭐로 바뀌죠? Y축으로 움직인 만큼 점근선이 움직여서 y는 n이 점근선이 됩니다. 다음 지수함수의 부등식을 볼게요. 자, 지수함수는 자, a가 1보다 클 경우, 얘는 a가 0과 1 사이일 경우, 1보다 클 경우는 이렇게 증가한 함수, 1과 0과 1 사이에 있을 경우는 감소함수입니다. 따라서 자, x가 m일 때의 함수값은 a의 m제곱 여기죠. X가 n일 때 함수값은 a의 n제곱 여기잖아요. 그러면은 자, 함수값이 더 크면 x, 그 정의역 값도 더 크다. 얘는요, 반대죠. 함수값이 더 크면은 X값은 더 작다는 거. 자, 지수 방정식입니다. A의 fx제곱은 A의 gx제곱이라고 했을 때, 자, 뭐에 밑이 같으면 지수가 같다라고 놓고 문제를 풀면 되고요. A의 fx제곱은 b라고 문제가 나오면은 얘를 로그로 바꿔서 계산하면 됩니다. Fx는 로그, 밑은 밑으로 얘는 진수 이렇게 계산하면 되고요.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를 보겠습니다. 만약에 y는 3의 x제곱이라는 함수가 있어요. X의 범위는 마이너스 2에서 1까지래. 그럼 최대값은 뭐냐? 얘는 뭐야? 증가함수잖아. X가 크면 클수록 y값이 크다. 1을 대입하면 3이 되겠죠. 그 다음 최소값은 x가 작으면 작을수록 함수값은 작다. 마이너스 3의 마이너스 2제곱은 9분의 1이다. 자, y는 3분의 1의 x제곱이래요. 0과 1 사이에 밑이 있으면 얘는 어떤 함수다? 감소함수다. 따라서 x가 크면 클수록 작아지고요. X가 작으면 작을수록 커집니다. 마이너스 3일 때 27이죠. 27. 내가 최대값. 최소값은 2를 넣으면은 4분의 1이 되죠. 아, 2예요. 2. 2면은 3은 8 맞죠? 2. 4분의 1 맞습니다. 넘겨서 이제 로그함수 볼게요. 로그함수. 자, 로그함수는 지수함수의 역함수예요. 역함수. 역함수란 뭐죠? 역함수는 첫 번째로 y랑 x로 바꾼 함수죠. 그쵸? 한번 얘를 바꿔볼게요. Y는 ax제곱이라는 이 그래프의 역함수는요. X로 놓고 계산할게. X는 로그 밑은 밑 y. 그런 다음에 또 뭐 xy를 바꿔야겠죠. Y는 로그 ax다. 맞죠? 지수함수의 역함수는 바로 로그함수입니다. 그래프 형태는 처음에 어떻게 그리는지 모르겠다 싶으면은 지수함수를 일단 그려요. 1보다 큰 지수함수, 0과 1 사이에 있는 지수함수 그리고 y는 x 그래프를 그립니다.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대칭이동한 그래프를 그리면 이게 바로 로그함수가 됩니다. 그쵸? 얘는 0,1 지났으니까 얘는 1,0을 지나겠죠. 자, 지수함수는요. 1,1을 지났습니다. 얘는 a,1을 지날 거예요. 자, 지수함수는요. 1,0을 지났어요. 아, 0,1 지났습니다. 얘는 1,0을 지나겠죠? 얘는요. 1,1을 지났어요. 이 로그함수는 a,1을 지날 것입니다. 그쵸? 역함수니까 모두 반대로 바뀌는 거예요. 또 반대로 바뀌는 게 무엇이 있을까요? 지수함수에서는요. 정의역은 실수 전체의 집합이었습니다. 여기서는요. 정의역은 양의 실수, 치역이었던 양의 실수. 원래 지수함수의 치역이었던 양의 실수가 온 거죠. 그러니까 지수함수에서 정의역은 실수였습니다. 얘는 역함수니까 반대가 돼서 치역이 되고요. 지수함수에서 치역은 양의 실수였는데 얘가 얘를 가져와서 일로 오는 거죠. 다시 정리하면은 로그함수에서 정의역은 양의 실수. 보세요. 마이너스로 안 가고 플러스에서 놀고 있죠. 치역은 플러스 마이너스 다 지나가잖아요. 실수. 아까 얘기했듯이 1,0과 a,1을 지난다. 자, a가 1보다 크면은 보세요. X가 증가하면 Y값도 증가하니까 얘는 증가함수다. 0과 1 사이에 있을 때는 X가 증가하면 Y는 감소하잖아. 감소함수이다. 이건 지수함수랑 똑같네요. 그 다음 점근선, 점점 가까워지지만 결코 닿지 않은 선은 얘는 Y축이다. 맞죠? 그 다음에 얘는 Y는 AX 그래프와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다. 그래프를 조금 더 뜯어보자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1,0을 둘 다 지나고요. A였을 때 1을 지나고 B였을 때 1을 지난다. A였을 때 1 지나고 B였을 때 1을 지난다. 그 다음에 대칭이동과 평행이동 볼게요. 대칭이동. Y는 AX가 그래프가 여기 있어요. 자, 얘를 X축 대칭이동 시키고 싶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X축 대칭이동하면은 X는 가만히 있고 Y 부호만 바뀝니다. 그쵸? 그 다음 얘를요, Y축 대칭이동 시키고 싶어. Y는 가만히 있고 X 부호가 바뀌죠? 원점은 둘 다 부호가 마이너스로 바뀌면 됩니다. 다음 평행이동 볼게요. 평행이동. Y는 로그 AX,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 시키고 싶어요. 이렇게 바뀐 다음에 N은 우변으로 가면서 플러스 N으로 바뀝니다. 원래 이랬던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점근선이 바뀌어요. 점근선은 뭐죠? X가 움직인 만큼, XM만큼 우리가 점근선이 바뀝니다. 그 다음에 로그 함수의 부등식을 볼게요. 로그 함수는 이렇게 생겼잖아요. 언제? 얘는 a가 1보다 클 때, 얘는 0과 a가 1 사이에 있을 때죠. 그럼 얘는 증가함수라고 얘기했었잖아요. 증가함수. 자, 함수값이 더 크다면 그거 해당되는 정의역, x값도 똑같이 더 크다. 얘는 감소함수라고 얘기했잖아요. 0과 1 사이에 있을 때는. 함수값이 더 작으면은 x값은 더 크다. 반대예요. 그럼 로그 방정식을 보겠습니다. 로그 a의 fx는 b라면은 fx는 a의 b제곱이다. 자, 그 다음에 로그 a의 fx랑 로그 a의 gx 같다면은, 자, 밑과 밑이 같잖아요. 진수는 같다고 놓고 우리가 문제풀이를 하면 됩니다. 그 다음 로그 함수의 최대 최소로 넘어갈게요. 자, 로그 2x 플러스 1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얘는 밑이 1보다 크잖아. 증가함수죠. X가 크면 클수록 큰 값, x가 작으면 작을수록 작은 값. 4일 때 3, 2. 자, 얘는요, 밑이 0과 1 사이에 있습니다. 그쵸? 밑이요. 그러면은 x가 크면 클수록 최소값, x가 작으면 작을수록 최대값이죠. 대입해서 계산하면 됩니다.